네, 안녕하세요. 아산소리 이비인후과 언어치료 클리닉의 손영기입니다. 네, 오늘은 독해 이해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부모님이나 전문가들이 겪는 문제 중 하나는 아이가 매우 유창하게 읽지만 읽는 내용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교정에 대한 시도가 언어에 대한 전체적인 평가 없이 텍스트를 독해하고 관련 질문을 답하는 데 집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식의 접근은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상황이 더욱 악화될 수가 있겠습니다. 난독증과 같은 읽기 결핍은 우울증, 불안, 주의력 및 행동 문제와 관련이 있고 결과적으로 아동의 정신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독해는 무엇으로 구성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강력한 언어 능력이 독해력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단순히 어휘력뿐 아니고요. 어릴 때부터 담화나 서술 능력이 잘 확보가 되어 있다면 독해력과 긍정적인 상관관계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언어 문제를 가진 발달 아동들은 독해력이 약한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아동들은 언어나 문해력 치료의 필요성이 매우 커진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런 것들을 개입을 해주지 않는다면 많은 아동들이 어려움을 극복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따라서 언어 치료한 종결을 아동도 독해에 어려움을 겪는다고 한다면 그들의 언어 능력을 다시 재평가해서 그것을 올려주는 것도 매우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겠습니다. 물론 이러한 언어 능력이 독해력을 발전시키는 데 매우 필수지만 이는 독해를 위한 많은 요소 중에 하나에 불과한데 그 외에 기억력이나 주의력, 처리 속도 역시 독해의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작업 기억이 부족한 것도 문제가 되는데 이런 경우엔 기본적인 읽기 작업에 모든 능력을 소모하게 돼서 읽은 내용을 이해할 시간이 부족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요소들이 결합돼서 독해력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한 에이디에이치디 아동의 주의력 문제로 인해 읽기 이해에서 더 많은 어려움을 겪는 걸 바탕으로 할 때 주의력은 읽기 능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주의력이 흐트러지면 읽기 과정에서 텍스트에 집중하지 못하게 되고 중요한 정보를 놓쳐서 이해력이 저하됩니다. 이와 관련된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처리 속도로, 처리 속도가 느리면 읽기와 텍스트 이해에 시간이 더 오래 걸리며 결과적으로는 문해력이 제대로 함양되지 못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또한 읽기 이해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는 배경 지식입니다. 배경 지식이 풍부할수록 텍스트를 더 쉽게 이해할 수가 있고 이를 충족하기 위한 지식량을 우리는 지식 임계값이라고 부르는데 이 임계값을 넘는 지식이 있을 때 독해력이 크게 향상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에게 친숙한 주제에 대한 텍스트는 더 잘 이해할 수 있는데도 모르는 주제는 거의 이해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바로 이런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읽기 이해에 있어서 또 다른 중요 요소는 추론 능력입니다. 텍스트의 정보와 배경 지식을 통합해 추론을 통해 텍스트의 의미를 완성하는 겁니다. 이와 함께 텍스트 구조를 이해하고 문학적 장치들을 또한 파악하고 알아보는 능력도 중요하고 이러한 기술들은 독해력을 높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독해력을 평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폐쇄형 질문을 통해서 알아보는 것보다 개방형 질문이나 추상적인 추론을 요구하는 것이 더 독해력을 잘 평가하는 데 유용합니다. 객관식 문제는 표현적인 독해를 평가할 수는 있지만 실제로 텍스트를 얼마나 깊이 이해했는지는 파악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앞서 설명드린 이러한 다양한 요소들은 서로 연관이 되어 있고 좋은 독해를 가지려면 아이들이 주의력이나 배경지식, 처리속도, 그리고 추론 능력을 고루 갖춰야 하며 그에 바탕한 언어 능력도 반드시 정상 수준으로 끌어올려 앞으로의 독해나 학업에 있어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아산소리 이비인후과 언어 발달 클리닉 손영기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